유신시대에는 우리 국가 지도자가 해외 방문을 못했는데 전두환 대통령이 해외에 나갔을 때 저희는 굉장히 기뻐했습니다. 예. 여러 가지 군의 지원을 받아서 집권했다는 그런 점 때문에 여러 가지 의견도 있었습니다만은 그러나 우리 모두 자랑스러운 시대였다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돌이켜보니까 천구백삼십일 년부터 오십일 년까지 이십 년간은 소년 전두환이 이 사회와 이 국가를 위해서 힘써야겠다는 것을 배운 시기였습니다. 알고 있다시피 만주사변, 중일전쟁, 태평양전쟁 시대가 아니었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오십일 년부터 약 삼십 년간은 명예와 신의, 애국 애민, 정의 구현을 신념으로 살아온 분이 아닌가 싶습니다. 십이 십이에 대해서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만은 저희 후배들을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 현장, 각하의 시의 현장에 참모총장이 가 있었다는 것하고 또 전두환 사령관이라는 사명감을 가진 분이 있었기 때문에 있을 수 있지 않았겠느냐, 뭐 이렇게 생각합니다. 다시 말해서 육사에서 말하는 안일한 불의의 길보다 험난한 정의의 길을 택했다고 저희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희 육사 삼십일 기는요, 그 사 학년 때 공수훈련을 받게 되어 있었는데 당시 특전사 입장에서는 외부 자원은 사령부가 담당한데도 불구하고 육사 후배는 일여단에서 좀 세게 시켜야겠다. 그래서 저희가 갔습니다. 혼났습니다. 그러나 여러 가지 저희가 체력 검증할 때 장남을 대동하고 와서 그 생도들이 힘들게 훈련하고 체력 검증하는 걸 보고 여러 가지 그 가정교육에도 꼼꼼하시다는 걸 저희가 느꼈습니다. 또 칠십구 년도에요. 제가 대구에 있는 사단의 부관을 할 때인데 그 보안사령관으로 보직이 됐습니다. 제가 아침에 출근해서 상급부대로부터 삼청동 장이 바뀌었다고 이렇게 연락을 받았어요.
아, 우리는 그 여기 국민들이 중요하고 그래요, 이제. 자유화 운동장 만들어야 돼요.
그래서 당시 전종태 사령관이 굉장히 고참이니까 아, 일군단장께서 오시는 모양이다.
자유화 운동 만들자.
아, 그래서 제가 어디서 오십니까? 하니까 문산 쪽에서 오신다 이거예요. 그래서 강영지 장군이 오시는 줄 알았는데 제가 이렇게 보고를 드렸죠. 일군단장께서 보안사령관을 가시는 것 같다고 했더니 제 지휘관이 확인을 해보고 야, 일사람이야, 일군단이야. 아마 이렇게 저보고 반문하신 적이 있어요. 그만큼 파격적인 인사로 보안사령관을 왔던 기억이 납니다. 그 당시 그 장군 지휘관들에게 개인사안을 보내셨는데요. 그 이런 말이 있었던 것 같아요. 휘하에 파견 나가 있는 보안부대원을 당신의 특별 참모처럼 활용해달라. 이런 것을 제가 받은 기억이 납니다. 그런 분이었습니다.
에, 약 칠 년간의 대통령 하시면서 제가 마침 그때 대통령 경호실에 파견 근무를 할 때인데요. 가까이서 몇 가지 몸을 볼 수 있었습니다. 국회 국정감사가 끝나면 장관들 불러놓고 한 사람 한 사람씩 질의응답을 통해서 강평을 하시는 게 이렇게 나와요. 그렇게 함으로써 여러 가지 의미도 있었지만은 아, 자네들이 내 때문에 나를 대신해서 이렇게 고생을 했구만 하는 얘기를 항상 하셨던 기억이 납니다. 또 대통령이 되신 다음 당신이 했던 경호실 작차, 작차부는 그 옥상 옥이다 없어라 이렇게 할 만큼 정말 정확한 분이었던 것 같고요. 그 종합해서 저희들이 볼 때는 해야 할 일은 욕먹어도 하는 분이었고 이승만 박정희 시대에 불가피하게 하면서 여러 가지 문제가 됐던 것을 다 해결한 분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러나 퇴임하신 이후 약 삼십삼 년간 정말 고난의 길을 걸으셨습니다. 예, 국가와 군을 위한 열정을 가졌던 지도자였고 앞으로 우리나라가 어떻게 나아가야 할 바를 밝힌 선구자였음에도 불구하고 정말 고생하셔서 돌아갔습니다. 안타까웠습니다. 이상으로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충성!
다음은 생전 전두환 대통령의 연설 동영상을 함께 보면서 고인이 되신 전두환 대통령을 회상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교육 혁신과 문화 창달로 국민 정신을 개조하는 것입니다. 새 역사, 새 시대를 창조하려는 우리의 국민적 의지와 민족사의 진우는 그 누구도 막을 수 없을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오직 결단과 참여와 영광이 있을 뿐입니다. 우리 모두 국가 속에 내가 있고 나와 함께 국가가 있다는 것을 명심하여 조국과 민족을 위해 무엇을 할 것인가를 영원한 마음으로 생각하면서 우리 국민 모두가 다 함께 손을 마주잡고 새로운 광명의 시대를 향하여 힘찬 정진을 계속합시다. 이 국민적 결의야말로 바로 오늘과 내일의 새 민족사의 장을 여는 원동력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앞서가는 다른 민족들에 비해 조금도 뒤짐이 없는 선진조국을 우리는 기어이 이루어가지 않으면 안 되겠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지향하는 선진은 단순히 남을 본따는 것이 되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자기의 집을 스스로의 설계와 자신의 손으로 짓는 창조적 기상에 바탕을 둘 때 그 선진은 참다운 우리의 것이 될 것입니다. 선진조국의 창조, 그것은 우리의 국민적 여망과 시대적 소명으로서 본인은 내 임기 중 신명을 바쳐 기필코 이를 실현하고야 말 것입니다. 선진조국의 가능성을 확신하게 하는 우리 국민의 위대성과 국민적 저력은 이미 입증되었으며, 문제는 그 위대성과 저력을 어떻게 분산시킴이 없이 단단하게 결집하는가에 달려있는 것입니다. 지나온 세월과 마찬가지로 우리를 둘러싼 모든 여건이 이 한 해도 결코 우리의 뜻대로만은 되지 않는다 하더라도 이는 모두 강한 정신력과 냉철한 판단력을 발휘하여 이에 의연하게 대처해 나가야 하겠습니다. 본인이 강조하고 싶은 것은 국민적 화합과 총참여는 정부만의 노력으로 성취될 수 있는 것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온 국민과 정부가 함께 노력할 때 더욱 튼튼하고 보람찬 결실을 거둘 수 있다고 본인은 확신하면서 국민 여러분의 진정어린 동참을 바라는 바입니다. 우리의 최우선의 과제는 이 땅에 다시는 전쟁이 일어나지 않도록 하는 일이며, 최선의 선정 전략은 적의 도발 의지를 원천적으로 봉쇄하여 싸우지 않고 이기는 일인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 군은 국력의 압도적인 우세와 국민의 후원 속에 현대적인 각종 고도 정밀 무기를 전력화하는 데 박차를 가하고 고차원의 전술을 더욱 발전시켜 자주적인 전쟁 억지력을 확보하는 데 가일청 분발해 주기를 당부하는 바입니다.
다음은 추모곡입니다. 추모곡은 가곡 선구자입니다. 이계희 성악가가 부르겠습니다.
아, 오랜만에요. 잘 지냈어요?
어, 나는 오팔 년 개띠.
올해 연세가, 올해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 백대요. 아,
<laughs> 내가, 나는 전두환 대통령의 존경하다 조들 맞은 나야. 백단서 세 번 갔다 왔잖아.
아,
노태우 때. 간첩이냐고 내가 조사까지 받았어. <laughs> 그러니까 삼중직제는 그거 조국 때문에 생긴 거야.
아, 알았어요.
맞지?
예, 예.
맞아.
국제전화.
와, 꽉 찬다, 꽉 차. 만 명 정도 오셨어요, 만 명.
다음은 종교의식이 진행되겠습니다. 종교의식은 불교, 기독교 순으로 하겠습니다.
지금 만 명 정도 오셨어요.
먼저 대한민국 지키기 불교도 청년학회 고문 법일 스님이 종교의식을 진행하겠습니다.
화면에는 지금 만 명. <laughs> 십만 명.